계란말이 초밥 나왔습니다.
네.
여기 포크 있고요. 여기 나이프도 있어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딸기만 먹을 건데.
잘 먹겠습니다.
나 저 딸기만 먹어, 천남이.
네.
저 딸기만 먹을 거예요. 아, 나 딸기.
이렇게.
손님은 뭐 드릴까요?
음, 딸기.
딸기는 없어요. 이거는 물고기 초밥이고요. 이건 계란 초밥. 이거는 물고기 알 초밥이에요. 어떤 거 줄까요?
어, 더 이런 거요.
물고기 알 초밥이요?
네.
알겠어요. 자, 물고기 알 초밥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남남남.
맛이 어떤가요?
맛있다.
음, 달콤해요.
아, 그래요?
나도 한번 먹어볼게.
이번엔 또 뭐 드릴까요?
이번엔
다랑어 초밥과 날치 알초밥이 남았어요.
과연 음, 날치 알초밥 먹을 때요.
네. 자, 손님, 날치 알초밥이 나왔습니다. 나이프 조심하세요.
네.
그렇게 날카롭진 않지만 칼이니까. 손님, 손님은 뭐 드릴까요? 다 드셨네요.
음,
계란초밥하고 물고기 초밥이 있어요.
전 개인포바예요.
계란초밥이요?
네.
잠깐만요. 자, 손님, 계란말이 초밥이 나왔습니다.
와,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와, 맛있겠네.
맛이 어때요, 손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왜 인형은 안 먹고, 손님, 왜 손님이 안 먹고 이상한 아저씨, 아, 아저씨 아니고 아가씨, 아가씨가 먹죠?
아저씨. <laughs>
어쨌든 맛있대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개 더 먹을 수 있어요. 생선초밥 있는데 드릴까요? 어머, 너무 맛있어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번에 이거 먹어야지.
자, 다랑어 초밥 나왔습니다.
어, 이거 네.
맛있게 드세요. 어, 엘사, 노래 불렀으니까 공짜로 하나 더 줄게요.
네?
생선초밥 있는데 생선초밥 먹어볼래요?
네.
알겠어요.
안.
자, 생선초밥 나왔습니다.
이거 나오네.
물고기 살로 만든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네, 엄마는 저도 이런 거 먹었는데.
맛이 어때요?
어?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젤리라서 진짜 초밥은 아니잖아요.
네.
진짜 초밥과 비교했을 때 맛이 어떤가요?
음, 진짜 초밥은 다 맛있어요.
아, 그래요?
저 뽑아보세요.
그러면 이따 저녁에 계란말이 초밥 만들어 볼까요?
맛있어요, 저도.
네, 좋아요.
그래요.
저도요, 저도, 저도요,
계란말이 초밥 만들어 봅시다.
네.
저도요, 저도요.
어, 그래요. 엘사도 계란말이 초밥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우리 그럼 오늘 여기까지.
초밥 젤리 만들기 그리고 인형놀이 했어요. 자, 안녕.
안녕.
여기 보세요. 안녕.
안녕.